네.
<clears throat> 자, 들어갑니다.
네.
됐습니다.
자, 하나, 둘, 셋, 들어가세요. 오, 와, 뭐야, 이거, 씨. 아, 내가 포칼 이제. 오, 오, 잠깐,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어이구.
<laughs> 자, 빠지세요.
나오세요, 나오세요. 나오세요.
빠지세요.
좋은데요. 삐리, 삐리 딱 봤는데. 안 맞으면 되죠. 바로 이거거든요.
4번 되지?
4번 되지.
사면 되지.
자, 컷이요.
자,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들어가세요.
배팅 볼게요.
3, 4 댕댕이.
하필 왜 1번이죠? 와, 어이구.
아이고. 일어나시죠?
댕댕이한테 다 있었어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일어나긴 일어나는데.
자, 올라옵니다.
와, 잠시요.
와.
어떤 잠시만요.
자, 올라왔습니다.
아, 살아나시네.
아니, 못 살아나요.
이러는데.
네.
아, 첫 3벽 너무 무섭다.
뭐야. 왜 못 살아나시?
댕댕이가 있어가지고.
댕댕이가 지금 다 쓸었어요, 여기. <laughs>
컷, 댕댕이 컷.
피하세요. <clears throat>
깜짝이야. 아싸, 피했다.
죄송해요.
뒤를 못했어요.
댕댕이가 너무 무섭네요.
댕댕이가 빨리 나오네. 아, 한 번.
그리고 되게 빨리 나오네요.
어디서 이렇게 스타 같은 걸 봤지? 댕댕이가 아직 있나요?
아이고, <laughs> 시풍님.
자, 2번 되지.
당장 벗으세요.
자, 2번 컷.
괜찮아요. 저 괜찮아, 괜찮아. 달님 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 괜찮아요.
자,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. 들어가세요.
Good shot. 시풍님, 안 괜찮은 것 같은데요?
<laughs>
아니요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요.
제 힐을 받으세요. 다시 대기요. 잠시만요.
자, 폭, 1, 4번.
죄송해요. 다시 넣었어요.
네, 술 다녔어요.
자, 올라옵니다.
아, 제가 좀 늦었습니다. 약간, 어우, 느낌 좋은데요?
책 쌓이면은 데미지 엄청 나요.
왼쪽 컷.
본딜, 본딜.
왼쪽.
아, 오른쪽, 좀만,
자, 오른쪽.
우측 컷.
오른쪽만, 오케이, 오케이.
자, 본체.
컷.
보세요. 어우, 좋습니다.
자, 다음 펄스 준비하시고.
데이지 좀 빨리 날 겁니다.
자, 피하세요. 자, 복귀.
드론 남았어요. 드론 남았어요.
1번 댕댕이.
1번 댕댕이.
3번 되지.
1번 댕댕이.
드론 남았어요. 아, 큰일 났다.
펄스 남은 거 써주세요.
자, 오케이.
보시고 있어요.
<clears throat> 자, 들어갑니다.
예.
네.
자, 하나, 둘, 셋, 들어가세요.
댕댕이도 컷.
볼더니 앞에 많아요?
예.
괜찮아요.
잡아대요, 저거 이거. 양념에 있는 거 제가 먹었어요. 고마워요.
자, 1, 4번 폭탄.
맞습니다. 죄송합니다. 왜 이러지?
제가 넣을까요?
계속 안 나오네.
네, 들어가세요.
네, 죄송합니다.
아이고.
왜 이러지?
아유, 씨. 올라왔네요. 아, 올라왔습니다.
네, 올라왔습니다.
들어갔어.
자, 왼쪽 컷. 아이고, 자.
오른쪽 조금 남았어요.
우측.
자, 볼게요.
네, 좀 밑에도 있어요.
자, 2번 대시.
2번 되죠.
2번 돼지.
자, 2번 컷.
아,
<clears throat> 자, 들어갑니다.
네.
하나, 둘, 셋, 들어가세요.
빨리, 빨리, 빨리. 쏘리, 잠시만요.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못 들어갔어요, 저.
빠지세요.
맞죠, 맞죠.
예, 다 빠지세요.
예, 예, 나가주세요, 나가주세요.
다 빠지세요, 다.
야, 드론이 아직도 남아있네.
오, 쫄이 너무 많다. 예.
아우.
드론의 쫄에 지금, 아이고.
야, 앞에 있는 애 잡을게요.
네. 여기 3번 쪽에서도 좀 나와서, 네.
네, 보고 있습니다.
달님, 수그리세요. 수그리세요. <laughs> 잡았어요.
한 번 더.
아.
야, 안에 들어가 있는 애 잡을게요. 3, 4번 사이에 댕댕이.
네.
괜찮은데요. 그래도
<clears throat>
빨간 애 나왔습니다. 3번 되죠.
3번 되지. 자, 들어갑니다.
네.
하나, 둘, 셋, 들어가세요.
오른쪽만 조금 남았습니다. 굿샷. 밑에 바로 밑에 한 명.
네, 각 나옵니다.
아, 뭐, 저렇게 쏘시. 아우, 옆에 좀.
자, 올라옵니다.
됐습니다. 오른쪽 남았습니다.
첫 번째,
오른쪽 컷. 그렇죠.
번째. <clears throat>
오, 쫄 붙었어.
자, 컷, 복귀하세요. 외부.
쫄 조심해요.
네, 드론 남았어요.
오, 둘 남았다. 둘 때릴게요. 둘 남았어요. 컷.
자, 2번 되지.
2번 되지.
1번 되죠.
1번, 2번.
1번 이제.
1번.
볼때 신경 안 쓰셔도 돼요.
1번, 2번.
쫄 봐주세요. 1번 컷.
자, 2번 컷. <clears throat>
네, 갈게요.
앞에 척탄병.
자, 들어갑니다.
네.
자, 하나, 둘, 셋, 들어가세요.
쫄 많이 쌓였어요.
와, 이거 다 어디서 나온 쫄인가, 이거.
<laughs> 폭탄병 둘이서 난간에다가 폭탄 계속 던졌대.
자, 반대쪽입니다.
네. 양호히 좀 봐주시죠.
매팀 조심.
자, 올라온다. 2, 3번으로 오세요. 반대입니다, 반대.
자, 반대입니다. 이제 약점 되게. 뒤에서 쫄 소리 들린다.
1, 4번 애들 다 잡았어.
굿샷.
피하세요.
매팀 훌륭하십니다. 4번 되지?
4번 되지.
4번, 3번 되지.
네. 4번도 컷.
3번 컷.
4번 컷.
4번 컷이요.
4번 컷. 자, 들어갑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 들어가세요.
자, 일단 조심, 조심. 쉴드 드릴게요.
아,
다 못 잡았, 다 못 잡았어요.
저 여기 쫄 많아요, 시풍님. 여기 빨리빨리 쫄 처리. 여기 됐어요.
아, 네매 5발밖에 안 되네.
아, 이거 느낌 좋네요.
매트님.
자, 올라옵니다. 모이세요. 2, 3번.
응아 스텝 다 했다. 언제 나옵니까?
3번에 댕댕이 있어요.
스택이 잘 안 떠요.
파카님 조심. 파카님 댕댕이만 처리해주세요.
자, 댕댕이 잡아주시고.
왼쪽 컷.
네.
자, 본체.
이제 내일 댕댕 제가 잡을게요.
네.
자, 펄스
자, 피하세요.
조심. 오케이.
펄스 있으면 펄스 좀 써주세요.
아유, 좀 남았습니다. 매팀 쫄둘.
와, 와, 아이고, 씨.
네.
3번 되지 추 확인요.
1번 대진데, 1번 대진데, help.
자, 3번, 1번.
어우, 저.
1번 help.
1번 help.
오, 잠깐만. 어우, 쫄이 많아가지고.
제가 헤드로 쏘고 있어요.
1번, 1번, 1번. 어우, 쫄 너무.
아이고.
1번, 1번, 1번.
오케이, 컷.
1번 컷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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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아이고. 자, 정비야, 정비.
어우, 잠깐만. 예, 쫄을 못 잡았어요, 제가. 돼지 잡냐고. 어휴.
어휴, 시급했네요.
폭탄 날라오는 거 보소. 야.
아, 공대문으로 가야 되는데.
아, 이게 1번에서 나오는 쫄의 규모가 아니에요. <laughs> 이게 지금.
1번 같은데요. 시풍님.
자, 2번에, 2, 3번 댕댕이.
시풍님 좀 왠지 핑계 대시는 것 같은데요.
아닙니다. 진짜 이거. 조사해봐, 쫄에다가 이거 징 찍을 수도 없고, 이거 큰일 났네요.
네.
예, 안에 들어가 있는 거 드세요. 제가 쏠게요.
양군이 그 4번 밑에서 나오는 거 잡고 있는 거 맞죠? 몇 대만 안 보이는 거.
네. 여기서 거기까지 안 갑니다.
아니,
<laughs> 4번 처리. 시풍님, 저 힘들면 도와달라고 하세요.
2번 되지. 2번 되지. 추각이냐? <clears throat>
추가, 1번, 1번, 1번. 시풍님, 1번.
예, 아, 룸 딸림 가 있어요. 괜찮아요.
자,
그 쏘고 있어요.
예, 돼요.
<laughs>
아이고, 시풍님.
자, 들어갑니다.
네.
자, 하나, 둘, 셋, 들어가세요.
아, 쫄깃하네요.
2번 내부 쪽에 한 마리.
2번 들어갈게요.
네, 잡았고. 이번에 한 방에 끝내는 거죠.
네.
약점 진짜 잘하세요.
네.
<clears throat> 자, 올라옵니다.
들어갔습니다. 네, 모시죠. 왼쪽, 왼쪽, 왼쪽. 약점. 자, 왼쪽 약점이요. 모자르겠다. 아이고.
피하세요.
안 돼. 어우, 살았다, 씨.
어, 뭐야. 아, 댕댕이가 있네.
1번 일단 복귀합니다.
4번 되죠.
1번.
가면 되지.
4번 되지, 또.
추각이냐? 4번, 3번.
3번 되지. 예, 일단은 쫄 잡고 빨리
4번 컷.
예, 정비하세요.
정비합시다.
본때를 계세요. 자, 할부 던질게요.
3번. 예, 지원 갑니다.
한번 지원 좀 해주세요.
오케이, 컷. 자, 정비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저 갇혔는데요. 댕댕이, 이번 쪽에 댕댕이 있어요.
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.
아씨, 댕댕이 한 방에 죽을 뻔했네.
보름달이 안 일어나시네요? 잠깐만.
잠시만요. 일단,
아, 제가 없구나. 수생 키트 있으신 분.
자, 댕댕이 3번에서 4번으로 간다.
제가 갈게.
네, 잡을게요.
호야, 좀 잡아주고 가세요, 여기.
보름달 좀 살려주세요.
이야, 뚫렸다.
됐어요? 자, 마지막입니다. 붙어 있으면 돼요, 이렇게.
컨테이너 박스 뒤에 숨었네.
댕댕이 소리 들리네.
3번 댕댕이.
예.
잠깐만요.
가운데로 갔어요.
어딨어?
아, 엄청 멀네.
3번 돼지.
한번 되죠.
한 마리 더.
추가긴요? 자, 3번, 2번.
추가요.
2번 괜찮아요? 좀 많은데, 보니까.
예. 예, 괜찮습니다. 자, 2번 컷.
자, 들어가세요. 마무리 합시다.
들어갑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들어가세요.
2번 댕댕이. 오, 진짜 하나.
자, 2번 댕댕이.
너무 위험한데?
자, 댕댕이 빨리 잡아야 됩니다. 2번, 3번 댕댕이.
오.
같이 좀 잡아주세요.
오케이.
댕댕이 잡아야 됩니다.
네, 잡을게.
이게 어딨지?
오케이, 컷.
컷, 컷, 댕댕 컷, 댕댕 컷. 아이고, 펄스 좀 늦을 거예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드론 잡을게요.
자, 올라옵니다.
오케이, 마지막.
자, 왼쪽. 자, 본체.
오케이.
본체요.
오케이.
오케이, 피하, 저, 복귀하세요, 복귀.
아우, 야, 한 번 했겠네.
1번.
몇 번이죠? 1번.
1번, 1번.
자, 3번.
3번. 4번.
4번이요.
4번.
컷.
4번 컷.
자, 이상?
전기 치짐이.
오케이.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아이고. 와.